안녕하세요. 저는 224기 최은성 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92기 조윤혜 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10기 여기서 제일 고참 <laughs> 조예원 단원입니다.
저는 제 기억이 맞다면 친구랑 초등학교 4학년 때 마리 이야기인지 단독 이야기인지 그걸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암사동 걷기 막 이런 하여튼 별의별 곳을 다 가봤는데 그렇게 이제 답사를 아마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다니면서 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제 해설사 과정을 밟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이제 224기로 만난 저희 소중한 인연들, 언니, 오빠들, 친구도 만나게 되어서 7명이서 으쌰으쌰 하면서 진짜 열심히 몇 개월을 해서 결국 수료를 하고, 그 뒤로 이제 자부심을 가지고 딱 단복 입고서 경복궁 몇 번 출근지 거기서 이제 매칭하고 그런 과정을 계속 반복하면서 한 2, 3년? 3년 정도 활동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 고등학교를 기숙사 학교로 가게 되면서 직접 나와서 활동을 못하니까 번역공사 몇 번 하다가 이제 학교에도 비슷한 국제교류 프로그램이 있었어서 이제 연결되는 느낌으로 학교에서 프로그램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저는 옆에 단원보단 좀 늦게 시작을 해서 아마 중학교 1학년이나 2학년쯤에 시작을 했는데요. 굉장히 늦게 들어와서 고등학교 이전에 끝내고 싶다라고 해서 마리이야기랑 단독을 함께 아마 병행을 해서 굉장히 바쁘게 매주 다니면서 했던 것 같은데 정말 준비할 것도 많고 쉽지 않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활동도 많이 못하고 해서 아쉬움이 조금 남기는 합니다.
저도 다 마리단덕은 초4 때 친구랑 같이 했고요. 초6 때 이 과정 시작해서 제가 7명 중에 막내였어요. 막내로 시작을 해서, 근데 그 시작 전에도 뭐가 많았어요. 제가 이사님한테 <laughs> 면접을 하는 자리, 최종 면접 자리였나? 아무튼 부모님들이랑 이제 예비 단원들 모시고 이렇게 막 이사님하고 면접 보는 시간이었는데, 이사님이 여기는 이 청소년 문화단 말고는 없을, 외국인들하고 국제교류할 수 있는 데가 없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제가 굉장히 당돌하게 아니요, 전 여기 아니어도 다른 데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결국 여기를 붙고 첫 어디였더라? 국립민속박물관이었나? 아무튼 거기서 이사님이 저를 기억을 하시고 결국 어떻게 들어왔네요. <laughs> 이래가지고 그래도 그 처음 복장이 괜찮아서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굉장히 혼날 뻔했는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다른 단체가 있긴 하겠죠. 그리고 제가 뭐 솔직히 마음만 있으면 어떻게든 할 수는 있었을 텐데 이 기수 체제와 이 기수를 오래 끌고 가면서 뭔가 협동심 플러스 뭔가 영어에 대한 자신감 아니면 외국인들하고 맞춰서 뭐 대화를 할 수 있는 뭔가 그 능력 이런 걸 늘 기를 수 있는 데는 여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걸 통해서 만난 외국인 인연분들도 많거든요. 그 싱가포르 대사분하고도 만나 뵀었고, 어디 외국의 독일의 엄청 유명한 생명공학 그 브랜드 거기 이사님하고 이렇게 남산 돈 적도 있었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만든 친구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하면서 저희 지금 기장 언니가 이제 23살인데 이 과정을 통해서 그 뭔가 인턴십 하면서도 외국어 능력을 어필해서 얻는 혜택도 되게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직 졸업을 안 하셔서 뭔가 이거에 대한 확실한 이건 바로 결과가 나오겠다 이런 생각은 없으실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이 활동 통해서 얻었던 게 굉장히 많습니다. 단기적으로 배워서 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laughs> 그거를 근데 솔직히 뭐 경복궁만 한다면 짧게 할 수 있겠죠.
음,
근데 뭐 경복궁도 돌아, 창덕궁도 돌아, 덕수궁도 돌아, 뭐 어디 남산 한옥마을도 돌아, 저기 또 추가적으로 서울 교보박물관도 돌아, 어디도 서대문 형무소도 가.
서대문요.
이런 걸 다 하려면 일단 근현대사뿐만 아니라 그 저기 고조선부터 지금까지의 이 흐름, 플로우부터 시작해서 세세한 디테일까지 다 알아야 되는 건데, 그리고 그거를 단순히 안다뿐만이 아니라 내가 그걸 다 습득을 하고 나를 상대하고 있는 저 제3자가 뭐를 흥미있어 할지 거기서 추려서 2차 가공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니까 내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짧게 한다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돼요. 네.
일단 물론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고 그래서 제가 함부로 말을 하진 못하겠지만 어떤 일부 사람들은 이 해설사 과정이 진짜 딱 해설사가 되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것의 목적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많은 유적지를 돌 기회가 어디 있겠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돌아다니면서 스스로 성장하는 부분이 진짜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경험치가 쌓이는 거죠. 보는 시야가 넓어지고 그런 부분이 가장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제가 <laughs> 계속 말을 하고 있는데 이 기수, 이 끈끈한 기수도 정말 큰 선물인 것 같아요. 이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면 약간 어색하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저번에 진짜 오랜만에 몇 년 만에 기수 언니 오빠들 만났는데 그렇게 재밌게 놀 수가 없었거든요. 진짜 재밌게 놀았고 그냥 어제 본 것 같이 너무 반가웠었어서 그런 것도 하나의 큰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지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기수가 정말 훌랭훌랭 놀러 다니면서 좀 시원, 약간 이름만 기수고 묶여있는 그걸로만 우리가 그렇게 대했으면 그냥 진짜 몇 년 만에 보신 거잖아요. 저도 엄청 몇 년 만에 봤는데 이 사람들하고 동고동락하고 새벽 3시까지 전화하면서 언니 어디까지 했냐, 오빠는 어디까지 했냐 이러고 그 졸업할 때도 그 수료식 당일날 누가 너무 못 외워서 그 단어 단어도 알려주고 뒤에서 기억해 이렇게 하던 것도 기억이 나서 이게 우리가 힘든 시간을 같이 견뎌서 그게 더 끈끈해진 것 같아요. 네. 수련회가 저희가 총 3번을 갔는데 제일 마지막 때는 제가 그래도 완전 선배 기수여가지고 제가 뭔가 조장 7A조 조장을 맡았었어요. 근데 거기서 모여서 그 발표도 하는 세션이 있고 또 그 지역을 제한된 예산 안에서 본인들이 스스로 루트를 짜서 놀러 다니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디였는지 정확히 위치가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제일 어렸는데 조장을 맡아서 이 위에 저보다 3, 4살 많은 사람들하고 같이 한다는 부담감도 있었고 어떻게든 제한된 시간 안에서 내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PPT 만들고 발표도 실수 없이 끝내야 되는 긴장감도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수련회가 수련회 동안 한 30분 잤나? <laughs> 그렇게 고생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돌이켜보면 고생이 아니더라고요. 이 1박도 아닌 한 열 몇 시간을 노는 거를 우리가 짜는 거라고 해도 짠 사람과 안 짜본 사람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 본인의 발표를 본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기획해서 내보이는 사람과 내보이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리더십, 협동심 다 중요하다고들 하잖아요. 요즘 학교나 회사나 대학에서도. 그러니까 그거를 뭔가 이 베이스를 다지게 해준 게 수련회였던 것 같아요. 제 때는 몇백 명씩 가기도 했으니까. 네.
그러면 이제 청문단 내에서 활동도 물론 있었겠지만 청문단에서 배운 걸 이제 응용하는 그런 느낌으로의 경험을 말해보자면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는 학교 국제교류 프로그램을 했었다고 했었잖아요. 거기는 사실 뭐 주제 자체가 문화 나누기긴 하지만 유산을 소개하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외국인 친구랑 그때 딱 코로나였으니까 줌으로 이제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다들 그냥 뻔한 얘기하면서 아이스 브레이킹하고 막 우리 방에서 제일 내가 좋아하는 물건은 이거야 막 이런 거 말하고 있는데 그때 이제 제가 딱 여기서 한 것처럼 문화유산 소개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훨씬 그 친구들 기억에도 선명하게 남았을 거고 그 친구들에게도 분명히 제가 좋은 영향을 줬고 그런 식으로 이제 평상시에도 어쨌든 제 능력치가 이만큼 올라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렇게 널리 공유할 수 있다는 그게 뿌듯했던 게 딱 떠올랐습니다. 일단 그런 뉴스를 찾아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게 중요하다라는 걸 그걸 막 바로 습관화시키지는 못하더라도 그거를 한번 여러 번 이렇게 넌지시 이야기를 해주고 계속 이게 중요하다 해라라고 말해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뉴스뿐만 아니라, 좀 넓게 보자면 내가 이 주제에 대해서 알고 싶다. 그러면 이 주제에 대해서 바로 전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논문 뉴스나 또 서적 같은 거를 본인이 스스로 찾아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줬던 것 같아요. 크게 보자면.
저는 정말 제가 제일 기대를 했던 부분이 외국인하고 만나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제일 이렇게 부풀어서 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걸 많이 못했던 게 아쉬워가지고. 근데 지금은 또 코로나가 풀렸으니까 이 기회를 할 수 있게 된 건 정말 또 너무 행운이에요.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그래서 혹시 보고 계시다면 큰 행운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학교 다닐 때 과학 동아리 부장이었는데 별거 하는 건 없었어요. 근데 본인이 주제 잡고 발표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한옥 처마의 각도가 왜 빗방울 떨어지는데 가장 효과적인가 하고 그거하고 제가 한옥 구조부터 시작해서 한옥 목재가 좋은 이유부터 시작해서 한옥을 싹 다 과학적으로 뜯어보는 과제 프로젝트를 저 혼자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한옥에 대해서 그냥 막 알아보지 않더라도 궁을 다니다 보면 이게 다 목재 한옥 건축물이다 보니까 알게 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그리고 단청의 색깔이 동물에게는 어떻게 보이는가. 그래서 우리 건축물이 다른 나라 건축물과 비교를 했을 때 세계 활용도가 어떻게 높고 동물들에게도 얼마나 안전한가에 대해서도 발표를 했었고요. 근데 그거 말고도 우리 경복궁 저기 앞에 해시계 있고 그래서 각도 통해서 계산하는 엄청 기본적인 것부터 제가 말씀해 드렸던 그런 주제까지 그러니까 연결을 안 할 수 없는 부분이 없거든요. 다 연결할 수 있어. 어떻게든 연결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솔직히 영어 과제에서 영어 세트 발표를 하려고 하는데 내가 해설사 활동을 했으니 영어나 중국어가 되게 유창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선생님한테 좋은 점수를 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네, 많았습니다.
저는 동아리가 저는 방송부 부장을 했는데 저희는 점심시간에 그 이제 강의라고 해야 될까요? 점심 방송을 했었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떨리고 무슨 내용으로 점심 방송을 해야 하나 했었는데 여기서 배운 것들 아이들한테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공유해준다 생각하면서 방송을 하나하나씩 해 나가다 보니까 굉장히 그것도 자부심이 컸고 옆에서 말했듯이 영어나 과학이나 국어나 뭐든 엮으려면 엮을 수 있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뭔가 본인이 관심 있는 부분이라면 어떤 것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